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베스트 10을 소개해 드릴게요. 1. 이탈리아 피자. 바삭한 도우에 풍부한 토마토 소스와 치즈가 얹혀 있습니다. 2. 일본 초밥. 신선한 회와 샤리가 어우러진 일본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간장과 와사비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3. 멕시코 타코. 부드러운 토르티야에 고기나 해산물을 넣고 채소나 소스로 감싼 멕시코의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4. 인도 커리. 다양한 향신료와 풍부한 양념으로 조리되는 인도의 대표적인 요리로 밥이나 나안을 곁들여 먹습니다. 5. 프랑스 크로와상. 바삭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어우러진 프랑스의 대표적인 빵 제품으로 아침 식사로 인기가 많습니다. 6. 중국 딤섬. 쫄깃한 만두피와 다채로운 고기나 채소가 담긴 중국의 대표적인 요리로 소스와 함께 먹습니다. 7. 태국 타이 카오망. 쌀볶음밥에 나물, 해산물, 새우 등을 넣어 맛을 낸 태국의 대표적인 요리로 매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8. 브라질 샤스코. 바비큐로 구워진 고기나 해산물이 나무 꼬챙이로 찍어 먹는 브라질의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9. 그리스 무사카가지. 미트 소스, 토마토 소스, 치즈가 층으로 쌓인 그리스의 대표적인 요리로 오븐에서 구워 먹습니다. 10. 미국 스테이크. 고기를 그릴에 구워 부드럽고 육즙이 풍부한 미국의 대표적인 요리로 소스와 채소와 함께 제공됩니다. 이렇게 세계 각국의 대표적인 음식 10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세계 각국의 다양한 맛을 경험해보세요.